자, 겉넓이 구하고 부피 구할까? 일단 겉넓이 먼저 구합시다. 요거 일단 위에 넓이 요거 구해볼까? 자, 네모난 거에서 동그란 거 빼자고. 그지? 네모난 거 육십, 삼십육이고 동그란 거는 반지름이 이니까 결국 이는 사, 사 파이죠. 이게 밑에까지 두 개 있는 거죠. 여기까지. 됐나? 그 다음 옆넓이를 구할 건데 여기 옆넓이는 육 곱하기 육, 삼십육이죠. 근데 전부 다 삼십육인가? 육 곱하기 육. 아, 삼십육이 네 판이네, 네 판. 오케이. 자, 요까지 다 구했어요. 그럼 이제 안에 있는 원기둥의 옆넓이만 구해가지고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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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만 더해주면 되겠죠. 그러면은 원기둥 살짝 그려보면 이런 느낌인데 얘가 이라며. 그럼 얘가 사 파이지. 사 파이의 높이가 육이니까 육, 사, 이십사 파이가 되겠네요. 됐나? 오케이. 이해됐습니까? 그럼 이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? 그러면은 육, 이, 십이, 삼, 이, 육, 칠십이에다가 팔 파이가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뭡니까? 사, 육, 이십사, 그 다음에 사, 삼, 십이 요렇게 하나, 이십사 파이 하나, 요렇게 되면 되겠죠. 자, 겉넓이는 그래서 이걸 싹 더해야 되는데 이렇게 더할까? 얼마고? 칠십육, 이백십육에다가 팔에서 빼면 십육 파이. 아, 일단 이게 겉넓이네. 이게 A입니다. 그 다음 부피는 전체 부피에서 이 동그란 부피 빼버릴 거지. 전체 부피는 정해져 있다. 육십, 삼십육에다가 곱하기 육, 이백십육이 부피야. 거기서 동글뱅이 부피 뺍니다. 자, 이는 사 파이였죠. 사 파이에다가 높이 육, 이십사만큼 빼자고. 이게 또 부피네요. 자, A 빼기 B 하라고 했으니까 A는 이백십육 더하기 십육 파이 빼기 B는 이백십육 빼기 이십사 파이. 요렇게 빼버리고 이거 플러스로 바뀌니까 답은 사십 파이네. 오케이, 넘어갑시다. End.